나마스테, 지음요가입니다. 오늘은 합장합족 수련을 이어갑니다. 어깨를 활짝 열어주고 고관절을 풀어내는 동작을 반복할 거예요. 임신기 척추의 바른 정렬과 전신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궁 내의 힘을 길러주어 순산체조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자리에 누워주세요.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양 발바닥을 붙여 나비 자세, 바다 코나사나로 만들어줍니다. 양손은 아랫배 위로 가볍게 올려주세요. 갑자기 동작을 하게 되면 아가가 놀랄 수 있기 때문에 아가에게 인사를 나누고 시작합니다. 아가의 태명을 불러주며 이야기합니다. 아가야, 엄마랑 요가하자. 놀라지 마. 가볍게 쓰다듬어 주세요. 이제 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합니다. 발바닥은 합족한 상태. 여기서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팔다리를 위아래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다리가 벌어지지 않게 하고 팔은 최대한 귀 옆까지 가져오세요. 다시 손과 발을 모아옵니다. 천천히 10번 반복해 볼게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뻗으며 마실 때 모으고 내쉬며 후, 마시며 셋, 내쉬며 후, 마시며 넷, 내쉬며 후, 마시며 다섯, 내쉬며 후, 마시며 여섯, 내쉬며 후, 마시며 일곱, 내쉬며 후, 마시고 여덟, 내쉬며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뻗었다가 손부터 가져와 아가를 감싸주고 발바닥을 하나하나 모아옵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무릎을 세워 골반 넓이, 아래 허리를 지그시 눌러주고 허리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합장합족을 이어가시다가 배가 뭉치거나 허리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 자세로 돌아와 잠시 휴식해 주세요. 이제 가능하신 분들은 속도를 좀 더 빠르게 20번 반복해 봅니다. 발바닥을 모으고 손을 가슴 앞으로 합장, 한 호흡 편안하게 내쉬었다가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돌아와서 배를 가볍게 감싸고 태명을 불러주세요. 아가의 움직임이 느껴진다면 그대로 잠시 느끼고 무릎을 세우며 호흡을 정리해줍니다. 깊게 숨을 넣으며 자궁 안쪽까지 천천히 내보내며 긴장을 풀어주세요. 빠르거나 힘드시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수련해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좀 더 빠르게 30회 마지막으로 이어가 봅니다. 호흡을 가다듬고 안정이 되면 양 발바닥을 다시 모아주세요. 손가슴 앞으로 합장하며 한 호흡을 크게 내쉽니다. 마시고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셋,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돌아와 가볍게 배를 감싸고 깊게 숨을 고르며 천천히 무릎을 세워줍니다. 아래 허리 긴장되지 않았는지 느끼고 호흡이 조금 편안해질 때까지 그대로 나의 숨과 아가의 움직임을 바라보세요. 이제 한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가다듬습니다. 척추를 이완해주며 마무리할게요. 다리는 매트 넓이로 넓게 벌려주고 양손은 사선으로 어깨의 긴장을 풀어내며 손등을 바닥에 멀리 둘 거예요. 그 다음 양쪽 무릎이 오른쪽으로 내려가도록 기울여줍니다. 이때 시선은 반대쪽으로 향하게 하고 목과 어깨, 허리, 골반에 모두 힘을 빼주세요. 마시면서 무릎을 세우고 내쉴 때 반대로 무릎을 내려줍니다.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힘을 빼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다시 무릎을 천천히 세우고 다리의 간격을 좁혀줍니다. 이번엔 무릎 사이 주먹 하나 간격으로 조금 더 좁혀오세요. 손은 엉덩이 옆에 두고 엄지발가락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엉덩이를 끌어올립니다. 가슴 열린 상태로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와서 양손을 아랫배 위로 올려 숨 마무리합니다. 옆으로 잠시 돌아 눕고 몸의 긴장을 풀었다가 천천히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합장합족은 하루 5분에서 10분 정도 짧은 시간 동안 전신순환과 근력을 함께 키울 수 있는 좋은 수련입니다. 내 몸의 컨디션에 맞게 10번, 20번, 30번 그날그날 조절하며 수련하세요. 하루의 시작 또는 저녁에 잠시라도 아가와 함께 움직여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나마스테.